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후서 7장 2절부터 16절 기쁨이 넘치는도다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올리브교회의 아침 큐티가 새롭게 열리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 매일 말씀을 붙들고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오늘 고린도후서 7장에서도 계속된 싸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이런 일이 있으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부부끼리만 싸우기만 해도 아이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가족끼리 누구 한 사람과 냉전해도 그게 다 느껴지게 되지 않습니까? 공동체 전체가 그렇다면 얼마나 피로감이 넘치는 일이 될까요? 복음편에 선 사람과 율법편에 선 자들이 대적하고 있습니다. 진짜 사도 바울과 가짜 사도 유대주의자 사이에서 갈등이 깊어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싸움의 끝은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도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바울은 자신에 대한 변호와 동시에 고린도 교인들에게 권면과 위로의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고린도 교회의 고난 속에서 무엇을 주고 계실까? 우리의 고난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환난 가운데 첫째는 위로와 기쁨을 부어주시는 시간이 되더라 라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왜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바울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모든 말과 행동을 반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리하여 영접하기를 꺼려하며 그를 반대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뒤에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세 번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본심이 무엇이었는가? 자신은 불의나 해나 속여 빼앗은 일을 결코 하지 않았다. 교회 안에서도 사람이 모이는 자리이고 또 죄성이 있기 때문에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조금 바울이 강하게 이야기하면 왜 우리를 주관하려고 하느냐. 또 말씀으로 설득하기 시작하면 사람을 속여서 빼앗는 일을 하려고 한다. 정말 영혼의 유익이 되게 하려고 했는데도 해롭게 하려고 한다. 이렇게 자꾸만 거꾸로 해석을 하더라는 것이죠. 이렇게 해석하라고 해도 하기 어려울 정도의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깨주려고 하면 그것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끌어내리고 복음으로 자유케 해주려고 돕는데도 자꾸만 모함을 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 의도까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3절에 이것은 정죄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함이다. 바울은 대적자를 정죄해서 죽이고 자기 편에 있는 사람만 살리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옳고 그름을 따져서 내 편은 살리고 남편은 죽이자. 이러한 것이 어떠한 것이 이런 역할을 합니까? 그것은 율법이죠. 율법 교사처럼 똑같이 그렇게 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전체가 함께 율법에 대해서는 죽고 말씀과 복음에 대해서는 살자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적용해보면 이렇게 내 속에도 율법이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하지 말라고 해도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현상이 있는 것이죠. 내 기준으로 착한 사람과 악한 사람이 나뉩니다. 딱 판단이 되는 것이죠. 신앙도 교회 안에서 신앙 좋은 사람, 안 좋은 사람을 분류시키게 됩니다. 왜냐? 내 속에 있는 율법이 구분시켜서 옳고 그름을 따지게 만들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은 어떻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어떤 죄인이라도 회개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 예수께로 인도하게 합니다. 성품이 착하든 성격이 별로 안 좋든 그게 별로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행동거지가 바르든 아니면 좀 껄렁하든 거기에 큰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 게 표면적인 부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수를 믿고 가치관이 거듭나고 있는가, 말씀대로 적용하면서 변화되어 가고 있는가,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내 속에 율법을 깨뜨려 가지 않으면 내 마음에 합하고 내 사람이라 생각되는 사람에게는 잘할 수 있지만 그 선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차별을 하게 되고 무시를 하게 되는 일이 있게 되더라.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에서 위로와 기쁨이 넘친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죠. 바울도 고린도 교회도 오랜 다툼과 분쟁으로 심적으로 지쳐 있었고 마음이 많이 어려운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상황에서 얻게 된 것이 무엇이라고 하는가? 그런 환난 가운데 있으니까 그 환난을 통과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더 많은 위로를 부어주셨다는 것이죠.
왜 목마를 때 먹는 시원한 물 한 잔이 얼마나 이렇게 위로가 됩니까? 목이 마를수록 물의 가치는 더 더해지는 것이죠. 정말 피곤한 가운데에 수액 주사를 한번 맞으면 정말 살 것 같지 않습니까? 그 피로도와 과로가 심하면 심할수록 그것이 큰 힘을 발휘하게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어려웠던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더 큰 기쁨을 맛보게 하시고 그것이 넘치게 하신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더라. 여러분, 올해 한 해 동안 어떤 어려움과 환난이 있었습니까? 관계 어려움, 신앙적인 환난, 또는 사건과 상황 때문에 맘고생하고 억눌림 당한 경험들이 다 있으셨죠? 그 가운데서 오늘 기쁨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위로를 가득히 선물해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도 위로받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희 올리브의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환난 가운데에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을 시키더라 라는 사실이죠. 9절에 보니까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어제 주일 말씀에도 잠깐 언급했지만 바울이 눈물의 편지를 쓰면서도 굉장한 고민을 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까지 쓴 편지의 내용은 공동체를 근심하게 한 자에 대한 치리에 대한 권면이 들어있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확신 있는 바울도 선뜻 보내기가 힘들 정도로 많은 고민을 했고 이 일로 인해서 근심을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근심의 일, 근심의 시간이 유익이 된다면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시키시는 근심은 반드시 그 결론이 거룩으로 나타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가? 근심을 통해서 회개를 하게 만드십니다. 그 번민과 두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죄와 깊은 연약함과 마주하게 하셔서 회복시켜 주시는 일이 있더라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근심의 특징입니다. 그러니 고난이 축복이 되는 이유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고난을 통해서 근심이 오는데 이것이 회개의 밑거름이 되지를 않겠습니까? 어려움을 통해 겪는 번민의 시간이 나를 연단하고 거룩케 하는 시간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참 저를 돌아보아도 정말 아이러니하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많은 근심을 한 시간이 가장 거룩해 하게 되었던 시간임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육이 무너져야 영이 세워지듯이 건강이 가장 무너져 있을 때 가장 많은 근심을 했지만 그 근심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정말 건강해질 수 있을까 하는 그 근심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었고 금식하면서까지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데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보고 하나님께 매달려보자. 지금까지 모든 방법을 동원했지만 병원도 해결해주지 못하고 유명한 의사도 명약도 나에게 효과가 없었으니 주님께 기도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더 신기한 점은 처음에는 병을 고쳐주세요, 육신을 회복시켜주세요 이런 기도로 시작했지만 정작 기도의 내용을 바꿔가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 것이 너무나 신기한 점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 이 질병이 문제가 아니고 저의 죄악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의 죄악을 용서해 주세요. 회개의 사건으로 바뀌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문제를 놓고 기도하다 보니 더 큰 문제를 발견했는데 그것이 나의 죄악의 문제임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심이 죄를 보게 만들고 근심이 회개케 만들어주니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근심의 시간을 통해서 그 전까지 욕심과 정욕대로 살아온 인생을 회개하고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되더라. 그러니 그 근심의 시간을 해석해주고 있죠. 11절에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간절함과 변증함과 분함과 두려움과 사모함과 열심과 징계, 이 모든 근심의 다양한 표현들이 한 가지를 나타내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은 뭐냐? 깨끗함이다. 고린도 교회를 이 근심이 정결하게 만들었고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거룩하게 만드는 시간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근심을 하고 계십니까? 먹고 살 것 때문에 걱정하고 있습니까? 이생의 염려 때문에 계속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세상에 대하여 하는 근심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근심이 있지 않은지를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나를 거룩하게 하고 계시고 잠깐의 근심을 통해 정결케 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해석해야 되더라. 저희 모두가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기쁨 그리고 거룩을 믿고 살고 누릴 수 있는 하루가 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